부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공략 인듯 아닌 공략, 어둠의 지배자 루케르싱가 십렙클 같이 보도록 합시다. 어, 일단 첫 번째 스킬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분노의 일각, 적을 삼 회 공격하고 이백 퍼센트의 마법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추가로 적중한 공격마다 적의 에스피를 일씩 증가합니다. 이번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사냥 규칙이 에스피가 열다섯 개로 시작하고 턴 회복이 에스피당 두 개밖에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맞으셔야 됩니다. 한 명 맞을 때마다 에스피가 증가하므로 꼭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도 똑같습니다. 파멸의 숨결인데 맞을 때마다 에스피 증가가 있고 삼 회 공격하고 이번에는 일직선입니다. 아까는 가로였죠. 이번엔 세로입니다. 그 다음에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십자가고요. 이백 퍼센트 데미지를 주고 일 퍼센트 그 에스피가 일씩 증가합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 광폭화 스킬 같은 경우는 범위가 증가하고 여러 가지가 증가, 증가하는데 이제 에스피를 이로 증가해주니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 조건 스킬입니다. 처음에 추가로 이십 턴 동안 치명 피해를 이백 퍼센트를 증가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공격력 또는 마법력을 좀 더 추가, 추가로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도 이백 퍼센트 주고 레필을 사용하면은 백이십오 퍼센트를 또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공격력에 좀 더 투자를 해주시길 바라며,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광분의 대가입니다. 체력을 구십 퍼센트 이하로 떨굽니다. 떨구는 대신 십팔 턴 동안 마물의 모든 부위에 백 퍼센트 취약을 적용합니다. 삼 회를 공격합니다. 여기 보시면 삼 회를 공격하는데 그때 에스피가 두 개씩 증가를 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 맞으셔도 되고요. 안 맞으셔도 크게 지장은 없으나 조금 맞, 맞아야지 에스피를 얻으시겠죠. 마지막은 똑같습니다. 십구 턴. 십구 턴 이상일 때에 이제 이런 효과를 제거하고 사망시킵니다. 그리고 광폭화 스킬입니다. 광폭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를 떨고 오면은 사 턴 동안 모든 부위의 마법력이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듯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고요하는 밤입니다. 드리오는 어둠 사용 시-, 후 다른 스킬 사용 전까지 구 체인 이상 쌓인 경우 발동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천 퍼센트의 마법 피해와 고정 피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거룩한 밤입니다. 거룩한 밤 같은 경우는 드리우는 어둠 스킬 예약 시 발동이 되고요. 삼 턴 동안 브레이크 상태가 되며 추가로 삼 턴 동안 마물의 모든 부위에 이백 퍼센트 취약이 있습니다. 능력치 같이 보도록 하죠. 능력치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뭐 어둠 속성 피해가 더 증가되지는 않으니 이 점 알고 계시면 될 듯 합니다. 그러면은 파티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여러분들 이번에도 물덱입니다. 늘 물덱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보니까 마법덱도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간이 나면은 마법덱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리베르타, 디아나, 그 다음에 레피, 제니스, 그 다음에 빌헬미나, 그리고 유리랑 벤타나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같이 가보도록 합시다. 처음에 리베르타, 디아나, 레피, 제니스 스킬 이렇게 써주시고요. 빌헬미나 유리는 그냥 평타 써주시고, 특히 이거는 꼭 써주셔야 됩니다. 온타나 같은 경우는 빛속성 취약이 있기 때문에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 가보도록 하죠. 처음에 에스피가 살짝 모자랍니다. 살짝, 살짝 모자, 모자라기 때문에 리베르타를 꼭 처음에 써주시길 바랍니다. 좋습니다. 병력 일섬 잘 봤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꼭 맞으셔야 됩니다. 딜러들. 딜러들 맞으셔야지 치명피해 이백 퍼센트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 꼭 맞아주세요. 딜러들은. 그 다음에 온천 리베르타 써주시고요. 디아나는 그냥 평타 때리시면 되기 때문에 레피를 위에 올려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는 참고로 수레피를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니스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비레, 그리고 백내유리, 그 다음에 온타나는 아벤타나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자리는 웬만해서 이 자리를 거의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기 쉬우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한 대. 그러면은 구십삼 점 구 퍼센트가 남게 되고요. 좋습니다. 이제부터 마구장창 때려주시면 됩니다. 디아나는 평타고요. 비렐미나 유리, 그리고 백설벤타나 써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팁이, 팁이 있는데 이 빌헬미나 같은 경우는 아유리 스킬을 따라갑니다. 아유리가 이제 아유리 스킬을 쓰게 되면은, 그냥 유리죠. 유리가 아유리를 쓰게 되면은 강철, 만약에 백내를 쓰면은 수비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체인이 조금 많이 쌓입니다. 여기서 데미지? 미쳤죠? 데미지 한 번 더? 미쳤습니다. 네, 데미지가 나름 나옵니다. 란슬롯이 켜졌을 겁니다. 란슬롯 같은 경우는 그냥 아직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는 두 번째 구십 퍼센트 이하일 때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바꿔야겠죠. 기본 레피 써주시고요. 이제 평타, 평타, 평타이기 때문에 제니스를 좀 위에 올려주시고, 여기는 이제 수비레, 아유리, 아니 그냥 유리, 그 다음에 여기는 아벤타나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그래도 나름 체인이 쌓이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한 대, 빠, 좋습니다. 에스피는 이제 걱정할 필요가 이제 없어졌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직 받는 빛속성 피해가 아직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굳이 쿨타임 돌았다고 이거 써주실 필요 없고요. 백설벤타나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디아나 써주시고요. 여기는 또 바꿔야겠죠. 이제 다시 여기는 수니스 써주시고 외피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받아.
그럼 나름 데미지가 많이 나올 겁니다. 한 대, 여기서도 한 대. 어떤가요? 데미지가 좀 나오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하냐? 수, 수, 수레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온천, 온천, 리베르타 써주시고, 그 다음에 평타 때려주시고요. 제니스는 그 위에 줘야겠죠. 그 다음에 비렐미나. 근데 백래 유리가 있기 때문에 수비를 써주시고요. 여기서는 이제 넣어야 됩니다. 비속성 취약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온천 벤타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가보도록 하죠. 탕탕탕탕. 그 다음에 여기서 아슬아슬하게 오십 퍼센트가 안됩니다. 살짝 슬프긴 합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본, 기본 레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리베르타, 그리고 수제, 수니스, 그 다음에 평타 때려주시고 똑같이 강철군주, 아유리, 여기서는 이제 아벤타나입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아벤타나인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공증도 있고 이 다음에 브레이크를 걸어야 됩니다. 가보도록 하죠.
음. 헛!
좋습니다. 그러면 사십삼 점 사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면은 광폭화가 진행되고요. 여기서 이제 써주시면 됩니다. 브레이크 써주시고요. 외피, 평타. 그러면은 자리 바꾸고요. 여기도 평타, 여기는 수비대, 아유리, 그리고 펜타나, 백설 펜타나 써주시면 됩니다. 가보도록 하죠. 브레이크 걸고요. 좋습니다. 나름 체인이 많이 쌓일 겁니다. 백내유리 따따따따 쓰고요. 여기서 백설 탕. 그러면은 십칠 점 사 퍼센트가 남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광폭화 랜덤 스킬로 변하게 됩니다. 어차피 쉴드도 있고 여러가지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외피 써주시고요. 리베르타 써주시고 수니스, 그 다음에 디아나 써주시고요. 그리고 강철, 아요리, 그리고 아벤타나 가보도록 합시다.
받아.
그럼 나름 데미지가 나올 겁니다.
헛!
체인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뻥 데미지 나오고요. 여기서 빰 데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좋습니다. 잘 버텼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그냥 외피 써주시고요. 리베르타 쓰고 평타 써주시고요. 제니스 위에 올려주고 타당탕 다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어떤가요? 자리 바꾸지 않고 편안하시죠?
음.
그 다음에 여기서 빵! 좋습니다. 그러면은 십구 턴, 십구 턴 킬이 가능하고요.
이젠 날 좀 내버려둬!
오버킬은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십삼억 정도 넣게 되네요. 데미지 보도록 합시다.
데미지는 야, 역시 백설 벤타나를 이길 수는 없네요. 그래도 백내 유리하고 컴백 아이돌 유리가 데미지가 은근 나오죠. 그 다음에 컴백 아이돌 벤타나가 나오게 되네요. 벤타나 장비입니다. 벤타나 장비 같은 경우는 전무가 십구 점, 독사 이십이 점, 그리고 은팔이 이십사 점입니다. 참고로 이번 맞추는 치피를 초반부터 이백 퍼센트 주기 때문에 여기서 치피를 한 오백오십 정도 낮추고 아니면은 한 육백까지는 낮춘 다음에 공에 투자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큽니다. 다음은 유리입니다. 유리 같은 경우는 십팔 점 무기에 독사 이십일 점, 주신 이십일 점입니다. 주신을 낀 이유는 물론 은팔이 없는 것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기본 능력이 이십오 퍼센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신과 잘 어울리죠. 그래서 공격력은 이천오백에 치피가 육백이십입니다. 얘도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옵션 하나 정도는 바꿔서 공에 넣어주고 싶네요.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공략 인듯 아닌 공략 길드 레이드 어둠의 지배자 루케르싱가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마덱, 마덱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더 하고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뿌빠 들어가세요.